까불이 리더스. 까불까불. 그렇게 까불까불했던 애가 지금은 아, 우리 두준이 하이라이트의 리더가 돼가지고 저희를 잘 이끌어주고 있습니다. 고맙다.
나에게 두준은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는 내 친구이자 리더이다.
와.
아,
눈물이 난다고 자꾸 눈물이 난다고 계속 그러더라고요.
예. 아, 눈물이 나요. 진짜로.
예.
딱 정말로 이게 술 한잔 하다가 어렴풋이 두준이를 생각하면 모르겠어요. 그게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,
아, 맞아요. 근데 두준 씨가 약간 그런 게 있어요.
짠한가 얘가?
아니요, 두준이가 짠하기보다는 그냥 우리 두준이가 참 따뜻해요.
아, 맞아요.
내가 따뜻하고 진짜
든든하고
든든하죠.
든든하고
민망하네요. 네.
가만히 있는 듯 하지만 그냥 딱 그 무게 중심을 잘 잡고 있어요.
맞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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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뿌리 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. 예.
정말 세계 최고의 리더.
네, 뿌리 깊은 나무.
새체리.
그래서
세체리.
예, 새체 뿌리.
한번 적어봤습니다.
저희 두준 씨가 저희 하이라이트의 리더인데, 아, 저희 두준 씨도 정말 듣고 있니?
네네.
저희 두준 씨 근데 항상 저희 멤버들을 위해요.
네.
진짜 멤버들을 위하는 우리 리더, 우리의 우두머리 윤두준 사랑합니다. 왜 저는 우리 두준이 없으면 안 돼요. 우리 두준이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두준아, 너가 최고야. 우리의 참리더 우두머리 화이팅!
우리 두준이는 엄청난 참된 리더입니다. 예, 우리 두준이가 우리 하이라이트의 리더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팀이 잘 꾸려지고 융화가 되고 행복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.